하이보이.
잘한다.
어? 유진입니다. 트롯 princess.
어? 아, 이렇게 같은 방이군요. <laughs>
내 쫓아쫓아오고.
미스트롯 첫 녹화날 비하인드 영상이 공개됐다. 출연자들의 녹화 대기실 모습이 낱낱이 공개된 것인데 이중 챔피언부 오유진과 빈예서의 모습이 주목을 받고 있다. 이날 대기실에서 챔피언부 출연자들은 서로를 처음 보는 모습이었는데 십 대 챔피언부 출연자들은 대기실에서 신나게 춤을 추고 있는 모습이었다. 특히 여기 빈예서 또한 출연자들과 신나게 춤을 추는 모습인데 여느 십 대 소녀 같은 모습이 눈에 띄었다. 대기실 댄스 파티 중 챔피언부 김소연이 입장하자 다들 긴장하는 분위기였는데 김소연은 타방송 오디션 준우승자였기 때문에 다들 굉장히 긴장한 것으로 보인다. 챔피언부 마지막으로는 오유진이 입장을 했는데 오유진을 본 빈예서는 유진 언니다 라며 반가운 마음을 드러냈다. 성을 부르지 않고 유진이 언니다라고 말하는 것을 봐서 오유진과 빈예서는 굉장히 두터운 친분을 자랑하는 것으로 보인다. 챔피언부 출연자들은 모두 오유진에게 시선을 집중한 모습이었는데 빈예서 또한 오유진에게 시선을 고정한 모습이다. 또한 빈예서는 오유진을 향해 트롯 프린세스라면서 칭찬을 하는 모습인데 평소에 오유진과 친하게 지내는 모습이 드러나는 모습이었다. 오유진은 열다섯 살이며 빈예서는 현재 열한 살이다. 오유진과 빈예서는 대기실에서 서로 눈을 마주치려 하는 모습인데 특히 빈예서는 오유진을 향해 내쫓을 수도 없고라며 약간의 견제를 보이며 장난을 치는 모습도 보였다. 두 사람이 굉장히 친하기에 가능한 장난으로 보인다. 오유진과 김소연 또한 아는 사이인 것으로 보이는데 오디션 챔피언답게 구면인 모습이다. 빈예서 또한 전국 노래자랑 최우수상 수상 이후 여러 곳에서 활동해오면서 챔피언부 출연자들과 이미 구면인 사람도 있어 친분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 오유진과 김소연은 앞선 방송에서 데스매치를 펼친 바 있는데 두 사람이 데스매치를 붙게 된 비하인드 장면도 공개됐다. 대기실에서 밥을 먹으면서 이야기를 나누던 중 같이 오라트를 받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자는 오유진과 자신이 없다며 말하던 김소연은 결국엔 서로 데스매치를 펼쳤지만 둘 다 오라트를 받으며 다음 라운드 진출이 확정됐다.
누굴 뽑아야 잘 뽑는다는 소문이 날까? 재밌긴 하겠다. 그냥 오라트 받고 갈까요, 그냥?
아, 자신이 없다.